하나, 따, 따, 오케이. 이렇게 돼야지. 그죠? 지금 방금 잘했죠? 항상 이렇게. 그래, 그렇지. 하나, 둘, 따. 지금 잘못 걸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드라이브를 걸 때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 공격을 하면서 쫓긴다고요. 왜냐하면 내가 올려놨거든. 그럼 높잖아. 그게 아니라 약하더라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상대가 못 밀고 들어와. 자, 여기가 나이스. 지금 잘했어. 또. 하나, 축. 그렇지. 이걸 빨리 고쳐야 돼요. 그렇지. 그래야지 시합장에서 잘 되지. 자, 또. 따, 따. 그렇지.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미리 숙이고 있지 말고 이렇게 딱 버텨주고, 이렇게 항상 내가 공을 이렇게 감을 수 있게. 자, 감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돼야지. 이 올라가는 걸 최대한 없애야지. 그렇게 넘기는 건 이제는 수준이 되게 낮은 거야. 자, 감아요. 그렇지. 그리고 이렇게 돼야지. 그래야 그렇게 맞아야 공이 맞는 순간에 쫙 빨라지지. 그죠? 자, 축, 감아요. 그래, 그렇게. 그죠? 좀 더 미리, 미리 숙이지 말고 딱 감으면서, 그렇지. 축, 오케이. 다시 더 오른발. 그러니까 항상 나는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돼야지. 삭. 자, 자. 자, 싹. 오케이. 방금 잘했어요. 이렇게 돼야 돼요, 항상. 나이스. 척. 자, 그렇지. 이게 내가 느낌상 걸릴 것 같아도 절대 안 걸려요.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쁜 거야. 감아요. 그죠? 그러니까 공격을 하면서도 결국엔 떨어지게 되잖아. 왜? 내가 넘기고 있잖아. 그죠? 자, 감아요. 그렇지. 또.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들어 올리지 말고. 자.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스윙을 이렇게, 자, 파! 파! 이렇게 빨리 할 수 있으면 된다고. 그죠? 그러려면 다리도 방향 잘 놓고, 파! 봐봐, 또 망설여. 파까지. 그렇지. 예. 확 돌려야지. 그래, 그거 고쳐야 돼요. 자, 그렇지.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지. 약하더라도, 자, 지금 이게 너무 많죠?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오른발이 앞에 있다는 얘기거든. 그 약간 옆으로 놓고, 자, 그렇지. 약간 돌아설 때 옆으로 놓고, 이렇게 확 돌려야 돼. 지금 내가 이거 약간 오버해서 돌렸는데도 안 걸리잖아요. 그죠? 자, 옆으로 놓고, 그래, 그렇지, 그렇지. 지금 잘했어. 그러니까 걸리더라도, 그죠? 나이스. 자, 또 가자. 그래서 더 감아야지. 나 아직도 자신이 없어. 자, 네트에 걸린다 생각하고, 이제. <laughs> 자, 돌려. 그래, 그렇게. 봐, 세지죠? 더 세진다니까. 내가 생각하는 반대 방향으로 가야 공이 세진다고. 감아요. 더, 더 감아야지. 그거는 방금은 잘했는데, 여긴 잘했거든요. 얘가. 그죠? 그치. 다리가 그 방향이 옆으로 서야지. 옆에 서야지. 그치. 그렇지. 얘는 그냥 감아도 되고, 이제 커트공. 자, 감아치기. 지금 잘했어. 이렇게 튀어나가야 돼, 상대가. 야, 다리. 그렇지. 그래. 그죠? 그리고 내가 드라이브를 이렇게 낮게 걸잖아? 그럼 상대가 되잖아. 그럼 뜬단 말이에요. 내가 이렇게 거는 거는, 자, 봐봐요. 내가 드라이브를 이렇게 거는 거는 상대가 <laughs> 누르면 그 다음 못 걸잖아. 예, 또 도망가야 돼. 또, 또, 또 망설여. 더 빨라야 돼. 근데 여긴 잘했다. 여긴 좋았어. 빨리 돌려요. 그렇지, 되잖아. 이렇게 딱 감으란 말이야, 지금. 다리 좀 더 옆으로 놓고. 옆에, 옆에서. 그렇지. 그렇게 할 줄 알아야 돼. 빡, 그죠? 그렇지. 좋아, 좋아요. 자, 자, 감아치기. 그렇지, 그래. 빡. 이제. 자, 이렇게 못 감잖아. 옆으로 놓고, 그렇지. 자, 옆으로 놓고. 잘했어요. 좀 더. 팍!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요. 자, 좀 더 팍! 준비. 자, 옆으로 놓고 팍! 그래, 이렇게 돼야지. 그냥 득점이야. 그럼 이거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만 할 수 있으면 되냐. 나이스. 옆으로 놓고. 그치. 맞아. 멀, 너무 멀리 갔어요. 미리 돌지 말고. 자, 감아치기. 그치. 그죠? 왜 그 다음 공이 치기 쉬운지 알겠죠? 이렇게 감아놓으면 그 다음 높단 말이에요. 그렇지. 봐, 지금도 밀렸죠? 그지? 올렸으니까 내가 누른 거야. 그죠? 그렇지. 잘했어. 그죠? 그래, 잘했지. 걸려. 그렇지. 걸려. 그렇지. 걸려. 진짜로 걸려요. 자, 자, 감아치기. 아, 또 들어. 예, 이 습관이야, 습관. 들면 안 돼. 자, 감아치기. 그렇지. 오케이. 탁구를 당장 한 부스 올리려면 이렇게 하는 게 맞는데, 난 앞으로 가야 할 길이 멀잖아. 그러면 연습 계속 이렇게 해야지. 왜냐면 더 낮아질 테니까. 이렇게 하는 건 금방 되지. 자, 그렇지. 되잖아. 이렇게 빨리 보낼 수 있어야 돼. 촥 이렇게. 나이스. 아, 그렇지. 지금 잘했어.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었다. 이건 리시버 너무 잘 들어갔어. 자, 이번에 이쪽에서, 이쪽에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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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시. 그렇지, 되잖아. 여긴 쉬워요. 여기는 딱 느낌이 와.
아니, 이쪽도 은근히 미스가 많아가지고.
예.
자, 더 감아요. 그래, 봐봐. 지금도 이렇게 맞아. 그러니까 이게 항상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부분 여기거든요. 여기를 잘라야 돼. 그러니까 지금도 이렇게 맞았어요. 네, 이렇게 돼야 돼. 그렇지. 다리가 딱 느낌상 감을 수 있는 각도로 가야 돼. 자, 감아치기. 그렇지. 다시. 자, 자, 또. 자, 감아요. 싹. 그렇지. 그죠? 너무, 그리고 너무 빨리 들지 말고 조금 더 몰고 가요. 좀 더 몰고 가요. 러버에 좀 그립력이 더 생기게. 그렇지. 되잖아요. 봐봐. 이렇게 낮은데 되는데. 내가 자꾸 왜 이렇게 의도를 하냐면 이렇게 쳐야 힘이 좀 빠져요. 지금 몰랐죠? 하나도 몰랐죠? 그치? 근데 이렇게 하면 힘이 안 빠진다니까. 이게 이렇게 돼. 이렇게. 그죠? 자꾸 이렇게 하려고 해야 돼. 그죠?